비회원 입장 눌렀는데 왜 로그인 해야 된다는 거죠? 모르겠습니다. 저한테 묻지 마세요. 나도 몰라요. <laughs> 나한테 묻지 마. <clears throat> 예. Oh, 예, 예, 따따따, oh, 예. Oh, oh, 예, 따따따, 예. 진하게 화장을 하고 예쁘게 머리를 하고 오늘도 집을 나서는 예뻐. 높은 구두를 신고 짧은 치마를 입고 있는 너 너무나 아름다워. 예, 안녕. 예, 예. 쉽지 않죠. 바쁘죠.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죠. 바라는 게 더럽게 많죠. 그렇죠. 쉬고 싶죠. 시끄럽죠. 다 성가시죠. 집에 가고 싶죠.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. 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. <clears throat> 피곤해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. 그러면 이따 내가 칭찬해줄게요. 보고 싶어 많이 좋아해요. 더 많이 안아주고 싶어요. 사랑 사랑 비슷한 걸 해요. 어쩌면 정말 사랑해요.